네, 저는 얼굴이 큽니다. 머리통도 크고요. 어쩌라고. 자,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분명히 객관적으로 얼굴이 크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켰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 근데 뭐 그게 흠이 아니잖아요, 그쵸? 미국에서는 얼굴이 작다고 하는 게 욕이라고 합니다. 욕. 그러니까 특별하게 우리나라에서만 얼굴 크기에 집착을 한다는 거죠. 아무튼 근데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아마 대한민국에 사실 거고, 그렇다면은 얼굴이 좀 작게 보인, 그러니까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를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분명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은 객관적으로 얼굴이 크다는 것을 알고 있고 비율이 조금 똥망이다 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거는 이 영상을 통해서 운동이든 뭐 어떤 다른 방법이든 그걸 통해 가지고 그것을 극복하고자, 그러니까 얼굴이 큰 거를 좀 비율이 안 좋은 거를 극복하고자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저는 얼굴이 큽니다. 머리통도 크고요. 어쩌라고. 근데 이제 비율적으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거죠. 어쨌든 이 비율적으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옷을 잘 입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을 보면은 좀 약간 오버핏으로 입잖아요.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부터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어깨 재봉선까지 길이가 충분히 길어야 되고요. 이 어깨 재봉선이 어깨보다 좀 떨어지는 이런 핏을 입어야지만 어깨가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. 저는 그런 옷을 지금 선택해서 입었고요. 그러니까 외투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기본 딱 붙는 핏보다는 좀 어깨선이 널널하게 나오는 오버핏을 입었을 때 어깨가 좀 좁아 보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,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. 제가 어깨가 넓은 편이거든요. 근데 얼굴이 커가지고 아쉽지만 어깨가 썩 넓어 보이진 않네요. 아니 근데 요새 무슨 어깨 뽕 보형물 같은 게 있던데 그거 하는 사람들 있어요 진짜? 자, 근데 말이죠 여러분들, 이 대한민국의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. 곧 있으면은 이제 어, 한 이 개월, 삼 개월 정도만 있으면 외투도 안 입고 반팔만 입고 다니는 그런 날씨가 온단 말이죠. 그래서 결국에는 다소 어렵지만 운동을 해야 됩니다. 운동을. 운동을 통해서 이 비율을 극복하는 방법이 가장 본질적인 것 같아요. 옷으로 하는 것보다는 운동으로 하는 게 좀 더 멋있죠? 그래서 프레임을 넓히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, 뭐 신체 구조적인 이유도 좀 중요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전체적인 볼륨감이 살아야 되는 거는 무조건 맞아요. 하지만 이 뒤에 승모근 있잖아요. 기둥. 이 기둥의 승모근이 커지면서 날개뼈가 벌어지는 이런 현상이 이루어져야지 프레임이 넓어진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어깨 뽕도 마찬가지로 커져야지, 그러니까 삼각근이 커져야지만 프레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
그래서 결국에는 운동을 통해서 이 프레임을 바꿔나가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. 솔직히 체형을 바꾼다는 거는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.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이게 뭐 하루 이틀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은 해줘야지만 이런 효과가 일어나는데, 그래도 삼 개월이면 여러분들 곧 있으면 여름이잖아요. 삼 개월, 사 개월 뒤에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은 어, 그 전보다 훨씬 나은 체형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본질적으로 체형을 바꿔야지만 반팔이든 나시든 뭐 옷을 벗든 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체형으로서 당당하게 얼굴이 커도 작아 보이는 그런, 아니면 보통 얼굴로 보이는 그런 효과로 다닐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한 거 없습니다. 그냥 승모근 운동을 조진다. 그리고 어깨 삼각근 운동을 조진다. 그러니까 등 운동할 때 이 등 기둥, 승모근을 조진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어깨 운동할 때 프레스로 어깨에 빵을 키워버린다. 요런 마인드로 이 두 가지만 삼 개월 동안, 사 개월 동안 빡세게 해도 이 체형이 교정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특히나 승모근이 중요한 이유가, 여러분들은 이제 어깨가 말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요, 요새. 이렇게 말려있으면 어깨도 좁아 보이거든요. 근데 승모근 운동을 해주면 어깨가 좀 벌어지고 round shoulder도 사라져서 어깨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어깨 빵이 커져야 되기 때문에 어깨 빵을 키워야지 어깨가 넓어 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프레스를 해야 돼요. 레이즈는 어... 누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조각상을 만들 때 찰흙을 덕지덕지 붙이는 게 프레스고, 그리고 조각, 약간 빚어내는, 이쁘게 다듬어내는 게 레이즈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프레스를 통해서 어깨에다가 찰흙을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빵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번 여름 시즌에 여러분들은 얼굴이 커 보인다, 비율이 안 좋다 이런 얘기는 아마 전보단 덜 들을 겁니다. 제가 뭐 운동하는 거를 되게 쉽게 쉽게 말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운동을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꾸준하게 했을 때 어쨌든 몸은 변한단 말이죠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재미를 느끼고 어, 헬스에 대한 즐거움을 찾고 그게 취미생활이 되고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운동이 될 거라는 걸 저는 믿거든요. 그래서 헬스를 취미로 좀 건강하게 운동을 하고 또 하다 보니까 몸이 좋아지고 체형도 바뀌고 그로 인해서 어떤 자신감도 생기고 그런 것들이 좀 되게 좋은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결국에는 진정성 있게 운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승모근 운동 두 가지 종목, 삼각근 운동 한 가지 종목 이렇게 영상을 켜놓고 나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처음부터 운동을 시작할 때 너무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고 그 부분만 조금씩 해결하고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또 다른 부분을 해결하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다가가야지 부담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새해가 되고 일월이 됐을 때 헬스장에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거 아시나요? 그분들 아, 대단하죠. 물론 결심했으니까 운동 열심히 한 달 동안 하죠. 근데 대부분 이월 중순쯤 되면 그 많던 사람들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. 그게 바로 처음부터 너무 큰 결심과 처음부터 너무 막 달려들어서 그런 겁니다. 아니 왜 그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일단 앞으로 다가올 여름 시즌을 맞이할 삼 개월 기간 동안 삼각근 운동, 승모근 운동부터 열심히 해줍시다. 대신 단백질은 몸무게 곱하기 일 점 육 이 정도는 먹어야죠.